오늘은 보라카이 한달살기 하면서 무려 14박을 보냈던 디니위드비치 추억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엔 아름다운 석양과 이국적인 해변 풍경도 좋지만 가장 좋았던 건 해변에서 스노클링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어요. 산호가 있어서 다양한 물고기가 있었고 어렵게 찾았지만 니모집도 찾아서 니모도 만났답니다. 더 놀라운 사실은 여기서 거북이를 만났다는 거예요. 세부 모알보알에서도 거북이를 본 적이 있지만 그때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에 치여서 거북이랑 제대로 놀지 못했어요. 여긴 아무도 거북이가 있는지 모르니 오롯이 나만 거북이랑 둘이서 놀 수 있었어요. 거북이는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숨 쉬러 물 위로 올라오는데 그때는 정말 뭔가 경이로웠어요. 손만 뻗어도 닿을 듯한 거리에서 몇십 분 동안 거북이랑 함께한 시간, 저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디니위드 비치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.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시간은 언제였나요?